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다시 한번 합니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내 맘과 내 손과 입에 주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우리 다시 한번 가사 생각하면서 합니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할렐루야. 우리가 성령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을 옷 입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가 깨끗이 씻겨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우리가 예쁜 옷으로 단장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영혼이 죄로 더럽혀져 있으면 주의 기름 부음이 덮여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의 보혈 날 씻었네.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 가사 생각하면서 찬양을 드리고 다시 한번 우리 기름 부음을 노래하겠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소서. 주님, 우리의 죄를 주보혈 날 씻었네. 내게 생명을 주셨네. 주보혈 나의 죄를 대속하신 어린 양 날 씻었네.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예수님 귀하신 귀하신 어린 양 주보혈 날 씻었네. 내게 생명을 주셨네. 주보혈 나의 죄를 구속하신 어린 양 날 씻었네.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귀하신 어린 양. 할렐루야. 주님의 보혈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흰눈같이 양털같이 씻어주십니다. 주님, 우리 기도 한번 합시다. 하나님, 주 보혈이 아니고서야 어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허물 백성, 허물 많은 백성들, 죄 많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볼 때에 깨끗해 보여도 하나님 보실 때는 얼마나 우리가 흠이 많고 티가 많고 쌓인 죄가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보혈밖에 없으니 우리 주님의 의로우심과 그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저녁에도 은혜를 달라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허물 많고 죄 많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바라볼 때 깨끗해 보이고 흠없어 보여도 하나님 보실 때는 얼마나 점과 티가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남의 눈에 있는 티는 보면서도 내 눈에 있는 들보는 알지 못하고 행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주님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맑게 씻겨주시고 우리 죄를 깨끗이 제하여 주시겠습니다. 오늘 주를 찬양하고 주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충만함 받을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도록 주께서 이 저녁에도 같이 하여 주옵소서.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하시는 보혈의 능력, 우리 아버지 양털처럼 하얗게 해주시는 주님의 보혈의 능력, 우리의 허물을 제하시고 우리의 죄를 말끔히 씻으시는 보혈의 능력, 오늘도 아버지 의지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보혈 나의 죄를 구속하신 어린 양 날 씻었네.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예수님 귀하신 어린 양. 주님, 씻겨진 우리의 심령 위에, 우리 위에, 우리 안에 주의 영으로 기름 부어주소서. 기름 부어주소서. 찬양합니다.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은혜가 임하는 이 시간 되게 하소서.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다 같이 하십시다. 기름 부음이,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옵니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내 맘과 내 손과 입에 주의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합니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간절히 사모함으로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려와 기름 부음이 내려오네. 보좌에 앉으소서 주님. 우리에게 하늘 보좌로부터 하나님의 기름을 부으시는 우리 예수님께 나가십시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시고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는 보좌 위에 계신 우리 주님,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주님 앞에 찬양을 드립니다. 보좌에 앉으소서 주여, 위대한 대제사장이시여 모든 것 위에 높으신 주, 주님 발 앞에 다 경배드리네. 보좌에 오르소서 주님 찬양합니다. 보좌에 앉으소서 주여, 위대한 대제사장이시여, 모든 것 위에 높으신 주, 주님 발 앞에 다 경배드리네. 보좌에 앉으소서 주님, 보좌에 앉으소서 주여, 위대한 대제사장이시여, 모든 것 위에 높으신 주, 주님 발 앞에 다 경배드리네. 그분의 이름을 부릅시다. 그분의 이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한 마음으로 부릅시다. 예수, 오 예, 예수, 예수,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주 임재가 날 온전케 하네. 예수, 오 예수, 예수 가장 귀하신 오 예수, 예수, 오 나의 예수, 주 임재가 날 온전케 하네.
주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신 밤이었습니다. 그날은 안식일이었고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키느라 주님 앞에 나오질 못했습니다. 그 베드로의 장모의 문전성시를 이루게 되는데 안식일이 지나고 밤에 이르렀습니다. 유대인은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됨을 하루로 여깁니다. 그때 병든 자들이 주님을 찾아옵니다. 고통에 걸린 자들, 귀신 들린 자들, 인간의 의술과 의학으로 어찌할 바 없었던, 희망이 보이지 않았던 이들이 가족의 손에 이끌려서, 친구 동료의 손에 이끌려서, 자녀의 손에 이끌려서, 형제의 손에 이끌려서 베드로의 장모의 집에 가버나움의 그 현장에 나옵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보시고 병든 자들을 그 말씀으로 다 고치시고 귀신을 다 내어 쫓으셔서 그들에게 참 평안과 온전한 마음과 육체를 가질 수 있게끔 회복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와 같은 심정을 가지고 그들이 그 밤에 그 날이 저물어 갈 때 주님을 찾아왔던 것처럼 이 저녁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이 저녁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만이 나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너의 치료자, 나는 너의 하나님, 말씀 보내 내 병 고치는 나는 너의 치료자, 나는 너의 치료자, 나는 너의 하나님, 말씀 보내 내 병 고치는 나는 너의 치료자. 그렇습니다. 주님은 나의, 주는 나의 치료자, 주는 나의 하나님, 말씀 보내 내 병 고치시는 주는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하나님, 말씀 보내 내 병 고치시는 예수 나의 치료자.
말씀 보내 내 병 고치는 예수 나의 치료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존전에 이르게 하시고 주를 찬양하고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주간에도 주님이 지난 3일 가운데도 지켜주셨다가 이 저녁에 3일 밤 기도에 나와 주님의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주님 안에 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주의 영이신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숨결보다 더 가까이 계시고 우리가 주 이름을 부를 때에 내가 여기 있노라 하시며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밤에도 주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혹 범죄한 것이 있거든 주님 자백하며 주 앞에 용서를 구하오니 주의 보혈로 씻기시고 오늘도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사 거룩케 하심과 구속함과 의로 오늘도 옷 입혀주시고 하나님께 찬송하며 영광 돌리는 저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한 사람도 거저 왔다 거저 돌아가는 걸음 없게 하시고 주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은혜 받고 돌아가는 걸음 되게 하시옵시고 주님만을 아버지 바라고 왔으니 주님만을 더욱 사랑하도록 우리 마음에 주를 향한 뜨거운 사랑을 날마다 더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충만키를 원합니다. 오늘도 신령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이 어떠한 은총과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을 우리로 말씀 안에서 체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저녁도 주님께 의탁을 드리오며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11절 찾아주십니다. 하나님 말씀 로마서.